이 사건을 볼 때, 음, 저는 제가 느꼈던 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 신은미 선생님의 책을 읽어보고 그 콘서트에 이제 풀 영상을 다 보고 봤을 때 이제 아무 그런 문제 없었고 오히려 책이 재밌고 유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어떤 주위에서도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왜 이거를 문제 삼았을까? 예. 그 점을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어떤 북한이나 통일에 대한 이야기를 음, 하는 것에 대해서 그걸 매우 싫어하거나 또는 어, 자신들이 허용할 수 있는 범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걸 문제 삼는 어떤 뭐 세력이라면 세력이고 단체라면 단체일 텐데, 음, 근데 그 책의 내용이나 뭐 콘서트의 내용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북한에도 사람이 살고 있다. 우리가 어떤 가지고 있는 편견의, 편견을 조금은 그래도 벗겨낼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가 이제 주된 것이고, 그리고 어떤 남북이 화해하고 협력해야 된다. 매우 누구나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한 건데, 그것을 왜 문제 삼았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점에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음, 오히려 그게 너무 어떤 신은미, 특히 이제 신은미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순수한 분인, 순수한 분인데, 또 오십 살까지 성악과 교수로서 어떻게 보면은 정치나 사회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고, 북한에 대해서는 어렸을 때 가졌던 그런 반공의식의 영향으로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북한에 실제로 가서 거기서 사람들을 만나 보니까 아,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구나, 이구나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된 것이죠. 약간 드라마틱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그분이 어떻게 보면 생각이 바뀌고, 어, 어떤 통일을 위해서 활동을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생긴 그 계기나 이런 부분들이 통상적인 무슨 통일운동가들과는 달리 매우 드라마틱한 부분이 있고, 또 일반인 누구나도 넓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죠. 그래서 그걸 오히려 두려워하시, 두려워하는 게 아닌가, 좀 통일을 원하지 않는 쪽에서 그 <clears throat> 실제로 책도 꽤 많이 이렇게 보급이 됐고, 음, 오마이뉴스 클릭도 뭐 천만 회가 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어, 어떤 단발성이 있는 그런 문, 공격이 아니고 어떤 신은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최근 북한의 상황이랄지 북한 사람들의 일상적인 모습이랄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음, 물어다주는 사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그대로 둬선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그 시점에서 뭔가 이슈화시켜서 음, 이슈화시켜서 다른 이슈를 덮는다거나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 자체로서 매우 의미 있게 공격을 한 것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음, 단순히 뭐 어떤 한 개인의 그런 억울함을 이렇게 풀어주는 이런 싸움이 아니고 어떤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우리가 또 어쨌거나 한 민족으로서 결국은 이제 공존해야 될 어떤 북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범위, 그냥 자기 눈으로 본 거를 이야기한 것만으로 지금 북한을 찬양한 거, 한 것이 되고, 북한을 악마화하지 않고 매도하지 않으면은 종북이 되는 현재 그 기준과 싸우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음, 법원의 판단을 어쨌든 구해서 음, 지금 일부 통일을 원하지 않는 쪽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기준이 옳지 않다. 그거, 그 기준을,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공격하는 것은 법을 위반한 것이다라는 그런 판단을 끌어내고 싶은 것입니다. 네.